연예계에는 비주얼 쇼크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닌 순간들이 가끔씩 존재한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그 말이 지나칠 정도로 완벽하게 들어맞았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이제 막 열세 살이 된 김태연. 그녀의 최근 사진이 온라인에 올라온 순간 팬덤은 물론 일반 대중까지 숨을 멈출 만큼 놀라움에 빠졌다. 순수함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미모는 단숨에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보는 이마다 감탄을 금치 못했다. 진짜 요정이 환생한 줄 알았어요. 이게 열세 살이라고요? 믿기 힘들 정도예요. 이미 완성형 비주얼, 앞으로가 더 기대돼요. 이처럼 경이로움에 가까운 반응은 국내 팬 커뮤니티는 물론 에스엔에스 전반에 퍼지며 일종의 태연 신드롬을 일으켰다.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는 사진 캡처와 팬아트, 분석 영상들은 그녀가 단순한 예쁜 아이 그 이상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다. 특히 그녀의 눈빛 속에는 또래에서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깊이와 분위기가 깃들어 있어 그 미모가 단순히 겉모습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인상을 남긴다. 단 한 장의 사진으로 이토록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낸 김태연, 지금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점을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 김태연은 단 한 장의 사진으로 세간의 이목을 단숨에 집중시켰다. 최근 한 행사장에서 포착된 그녀의 모습은 단순한 스냅샷 그 이상이었다. 잡티 하나 없이 깨끗하게 빛나는 피부, 선명한 이목구비, 그리고 마치 애니메이션 속 주인공처럼 현실감을 초월한 비주얼은 보는 이로 하여금 숨을 멈추게 만들었다. 단지 어리다고 하기엔 너무나도 완성도 높은 미모, 그야말로 열세 살 맞아 라는 놀라움이 자연스럽게 터져나올 수밖에 없었다. 특히 그녀의 외모는 단시간에 변화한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눈부시게 빛나는 일종의 진화형 미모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 앞으로는 도대체 어디까지 예뻐질 수 있을까? 라는 기대감이 끊이지 않는다. 그 사진 한 장이 온라인상에 공개되자마자 각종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는 물론 주요 커뮤니티에는 김태연의 이름이 빠르게 상위권에 오르기 시작했다. 김태연 미모, 김태연 근황 등 관련 키워드가 연일 화제를 모으며 기사들이 쏟아졌고 그녀의 이름은 하루아침에 화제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한 팬은 감탄을 금치 못하며 이렇게 말했다. 예전에도 충분히 귀엽고 사랑스러웠지만 지금은 그저 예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완성형 미모 그 자체예요. 타고난 것도 있지만 그 안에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아우라가 있어요. 단순한 미소 하나, 고개를 살짝 기울이는 그 짧은 찰나조차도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단지 외모 때문만이 아닐 것이다. 이제 사람들은 그녀가 보여줄 다음 순간을 궁금해하고 또 기다리게 된다. 요정 같은 존재. 그렇다면 그 신비로운 미모는 과연 어디서 비롯된 걸까? 외모 전문가들은 김태연의 비주얼을 두고 균형 잡힌 얼굴형과 조화로운 이목구비, 그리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완성된 비율이 큰 장점이라고 설명한다. 하지만 단지 타고난 외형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매력이 그녀에게는 분명 존재한다. 팬들이 김태연을 바라보며 빠져드는 진짜 이유는 겉으로 드러나는 아름다움보다 더 깊숙한 내면에서 우러나는 빛 때문일 것이다. 맑고 순수한 눈빛 속에는 천진함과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깊이가 깃들어 있고 따뜻한 미소는 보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 안는다. 여기에 언제나 진지하고 성실한 태도가 더해지면서 그녀는 단순히 예쁜 아이를 넘어선 특별한 존재로 다가온다. 그야말로 눈에 보이는 외모와 보이지 않는 성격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빛나는 사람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인물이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그녀가 무대 위와 무대 아래에서 보여주는 정반대의 매력이다. 카메라 앞에서는 또래를 초월하는 집중력과 프로페셔널한 에너지로 시선을 압도하지만 일상 속에서는 여전히 순수한 감성을 간직한 십 대 소녀로서의 모습을 숨기지 않는다. 셀카 한 장에서도 엿보이는 장난기 어린 표정, 친구들과 웃으며 찍은 사진 속 자연스러운 분위기, 그 모든 것이 김태연을 더욱 사랑스럽고 입체적인 인물로 만들어준다. 결국 사람들은 단지 그녀의 얼굴을 보며 감탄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존재 전체에 빠져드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점점 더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에 대한 기대감은 끝없이 커져만 간다. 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다. 단순히 예쁘다는 찬사를 넘어서 김태연이라는 인물에 대한 깊은 애정과 기대가 곳곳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그녀의 최근 모습을 본 팬들은 하나같이 감탄을 금치 못하며 각자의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태연이는 정말 특별한 친구 같아요. 뭔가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매력이 있어요. 이처럼 단순한 외모의 아름다움을 넘어 그녀가 주는 편안하고 따뜻한 에너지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또 다른 팬은 이렇게 전했다. 어린 나이지만 감성과 성숙함이 동시에 느껴져요. 실제로 그녀의 눈빛에는 또래 아이들에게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깊이가 있고 말투와 행동에서는 어른스러운 배려가 묻어난다. 그 미묘한 균형이야말로 김태연만의 독보적인 매력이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반응 중 하나는 바로 이것이다. 이제부터는 김태연 시대가 올지도 몰라요. 기대돼요. 그녀를 향한 팬들의 믿음은 단순한 우연이나 일시적인 관심이 아니다. 이는 가능성과 잠재력을 진심으로 느끼는 이들이 보내는 뜨거운 응원이다. 김태연의 이름 석자가 앞으로 더 자주, 더 큰 무대에서 회자될 것이라는 예감은 이제 확신으로 바뀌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사람들은 단지 예쁜 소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스타의 탄생을 지켜보고 있다. 그녀의 다음 걸음 하나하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유는 단순히 예쁜 아이라는 수식어 하나로는 결코 설명되지 않는다. 김태연은 현재 다양한 광고와 프로젝트에 연이어 참여하며 이미 업계에서는 주목받는 신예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패션 브랜드와의 콜라보 활동에서는 그녀의 눈에 띄는 외모는 물론 또래를 훌쩍 뛰어넘는 세련된 감각과 분위기까지 고스란히 드러나며 새로운 스타일 아이콘으로 주목받고 있다. 카메라 앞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표정과 포즈 하나하나는 그저 예쁜 소녀라는 틀을 깨고 하나의 독립된 브랜드처럼 느껴질 만큼 특별한 힘을 지녔다. 업계 관계자들 역시 그녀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한 관계자는 김태연은 단순히 외모가 뛰어난 어린 모델이 아니라 음악, 연기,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잠재력을 가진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 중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실제로 그녀는 노래에서도 놀라운 감성을 드러내며 사람들의 귀를 사로잡고 연기에서도 또래를 뛰어넘는 몰입도를 보여주는 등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자질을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다. 이처럼 외모와 재능, 태도까지 고루 갖춘 김태연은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다. 그녀가 걸어갈 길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상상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 여정의 끝에는 반드시 김태연이라는 이름 석자가 빛나는 별처럼 자리하고 있을 것이다. 아직은 열세 살. 하지만 그녀가 풍기는 존재감은 결코 숫자에 갇히지 않는다. 짧은 생애지만 그녀가 보여주는 아우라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단순히 기대를 넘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첫눈에 시선을 빼앗는 요정 같은 비주얼은 물론이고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차분하고 성숙한 태도, 그리고 누구보다 따뜻한 감성을 지닌 그녀의 내면은 보는 이 마음을 조용히 감동시킨다.
그녀의 말 한마디, 미소 하나에도 사람들은 진심을 느끼고 그 진심이 곧 김태연이라는 이름을 특별하게 만드는 힘이 된다. 그렇게 김태연은 단순히 눈부신 외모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잔잔한 여운을 남기는 존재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외모와 실력, 인성과 태도까지 그 무엇 하나 부족함 없는 그녀는 아직 피어나기 전이 꽃봉오리 같지만 이미 그 안에 담긴 색과 향은 누구보다 뚜렷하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김태연이라는 이름을 기억해야만 한다. 단지 오늘을 빛내는 소녀가 아니라 내일의 무대를 환히 밝힐 찬란한 별이기 때문이다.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빛나는 별이 되어가고 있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니다. 김태연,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그 시작은 곧 모두가 주목하게 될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다.